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승미소입니다. 목요일 주중방송 두 번째입니다. 먼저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화요일에 올렸던 삼십 년 만기 미국의 국채금리와 배당 수익률의 역전현상, 지금 동영상이 비공개로 되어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 잘못돼서 내린 게 아니라요. 그 안에 개인정보가 나와서 일단 저희 편집자가 그 부분을 일단 감추고 올릴 예정이니까 혹시 못 보신 분들 어 이상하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두 번째, 화요일 방송에서 잠깐 언급했었죠? 저희 책 돈의 감각, 지금 예스이십사, 알라딘, 인터파크 등 거의 모든 인터넷 서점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문재인 대통령의 추천서적 구십 년생이 온다. 도대체 그 책이 왜 경제서적으로 분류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순위가 떨어져 있다, 교보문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 방송 수요일 인터넷 교보문고 홈페이지에 보시면 지금 현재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오프라인 서점에 가면 제 책 돈의 감각이 이게 순위권에 있지 않습니다. 그건 전주의 성적을 일주일 내내 전시하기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로, 어, 더 높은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 서점에 가시면 아주 높은 순위에 있는 돈의 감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내용을 올리자마자 댓글에 교보문고로 달려가신다고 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그분들의 말 한, 말씀 한마디 한마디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어, 격려해 주시는 거라는 거 항상 따뜻하게 감사하면서 열심히 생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서두가 긴데요. 오늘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되는 몇 가지 이유. 어, 이거 이상하다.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냐? 예. 몇 분이, 어, 항의 아닌 건의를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너무 긍정적으로만 주식시장을 보는 건 아니냐. 그래서 혹시 반대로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이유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왜 그것도 한 번만은, 한 번쯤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주셔서, 어, 납득을 했습니다. 그거 상당히 일리 있는 말씀이다. 그래서 저의 의견은 불마켓이 곧 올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지금부터 열 몇 가지 정도 올리겠습니다. 이건 저의 의견이 아니라 충분히 그쪽 방향으로 생각하면 이게 떨어질 만한 논리적인 근거도 되고 이유도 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일단 똑같은 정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야, 화요일에는 뭐 배당주 어쩌면서 이랬는데 갑자기 왜 포지션을 바꾸냐, 그렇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지금부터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유 공개하겠습니다. 원래 그런 말 아시죠? 행복한 집안은 딱 한 가지 이유만으로도 행복한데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집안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이유로 불행하다. 맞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죠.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일 수도 있지만 하면 안 되는 이유도 찾기 시작하면 수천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을 긍정적으로만 보는 저의 뷰에 반대되는 의견들, 제가 어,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다라고 납득하는 몇 가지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후에 동의 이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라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만 상승미소 방송에 어느 정도 그 독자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정적인 약간은 아, 투자하면 안 되는 쪽의 이유도 점검해드릴 해드릴 필요가 있다. 그 점에 동의했다는 거, 그래서 올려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는 몇 가지 이유 중에 가장 큰 첫 번째는 예, 미국과 중국의 분쟁, 무역 분쟁은 쉽게 끝날 싸움이 아니다. 왜? 패권 다툼이고 패권 전쟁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맞습니다. 글로벌 역사에서 패권이 실제적으로 만들어진 천사백 년 포르투갈의 대항해 시대부터 패권을 놓고 경쟁했던 나라는 둘 중에 하나, 다투던 나라 둘 중에 하나가 쓰러지기 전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미국과 중국의 분쟁이 상승미소 당신이 예상하는 것처럼 쉽게 끝날 싸움이 아니다. 왜? 트럼프 재선과 상관없이 미국은 이 싸움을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중국이 두 손 두 발 다 들 때까지 지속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이런 분쟁이 계속되고 더 오래된다면 현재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욱더 글로벌 교역량 감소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의견 첫 번째 소개합니다. 이에 대해서 반박은 하고 싶지만 일단 제가 안 하기로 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래전부터 구글에서 검색 기록을, 어, 통계를 보면 그 방향도 어느 정도 어, 예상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구글 신이라고 하죠. 지난 칠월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올해도 두 번 이상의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미 발표도 하고 예상했지만 웬걸 올해 내내 기준금리를 동결하다가 칠월에는 예상과 반대로 금리를 인하했죠.
그런데 인하하자마자 구글의 검색량에서 리세션이란 단어의 검색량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즉, 이 이야기는 앞으로 리세션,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높다면 당연히 주가 하락은 필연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즉, 이런 이유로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이게 두 번째 이유를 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난 방송에서도 이미 언급을 했었죠. 장단기 금리의 역전현상, 이거 발생만으로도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왜? 이번에 장단기 금리 역전현상이 벌어지기 전에도 무려 일곱 번의 역전현상이 미국에선 있었다. 그런데 그때마다 역전현상이 발생한 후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경기 침체 및 심지어 경제 위기까지 있었고, 당연히 그런 현상 뒤에는 주가 폭락이 따라왔었다. 그러므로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사실일 수 있고요. 역사는 역사에서 배운다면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 정, 그 관점도 일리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장단기 금리 역전현상 이전에 지금 현재 채권 시장으로 돈이 어마어마하게 몰리고 있죠. 채권 시장으로 돈이 몰리고 있으니 당연히 채권 시장에서는 과매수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는데, 그 과매수 현상이 국채의 마이너스 금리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 글로벌 주요 국가들이 발행한 국채에서 삼분의 일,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되는 양이 마이너스 금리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 다 망할 줄 알았던 피아이아이지에스, 피그스, 이 유럽의 돼지 국가들 국채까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다는 점, 이거 기가 찰 노릇이죠. 이만큼 경기 침체의 가능성 높고 경기 침체에 대비하는 많은 스마트머니가 채권에 있는 것으로 볼 때 주식은 함부로 시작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근데 지난 방송에서도 이미 말씀드렸죠. 국가 채권이 마이너스라고 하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 유럽에 있는 일부 회사의 회사채까지도 마이너스가 기록하고 있다. 회사에, 개인 회사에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안 받고 오로지 현금, 원금만 다오 이러는 이 황당한 현상, 이 금액이 무려 일 점 일조 달러에 달하고 있다는 점, 이것조차도 안전자산에 대한 욕구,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주가 폭락에 대한 공포감이 스며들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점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죠. 그렇죠. 글로벌 경제 성장의 핵심 나라는 결국 미국입니다. 근데 미국의 GDP 성장률의 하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삼 점 영 퍼센트의 성장을 보였던 미국의 GDP 성장률이 이 분기에는 이 점 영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약 일 퍼센트, 일 퍼센트라고 그러면 무려 삼십 퍼센트가 전, 올해 전분기 대비 하락했다는 거니까 상당히 크죠. 그런데 이게 삼 분기 예상치만 해도 더 낮습니다. 미국의 GDP 예상치를 자주 발표하는 애틀란타 페드, 애틀란트, 애틀란타 주의 연준의 삼 분기 GDP 예상치는 현재 일 점 칠 퍼센트 성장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미 이, 사 분기에 이 점 영, 일 분기보다 일 퍼센트 이상 줄어든 상황에서 삼 분기 예상치 또한 이 퍼센트가 안 되는 성장치를 보여주는 것만으로 볼 때 앞으로 사 분기는 더 나빠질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상황에서 함부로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이미 우리 토마스 류 선생님과 일요일 금융시장 브리핑에서도 이에 대해서 언급했었죠. 지속적으로 하향, 하락하고 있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기업, 미국 기업의 순이익 예상치 부분. 앞으로 순이익은 더 하락할 수 있으니 당연히 기업 순이익은 주가에 영향을 주죠. 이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비롯한 미국의 주요 지수가 크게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을 보면은요, 검정색은 어, 순이익 예상치입니다. 순이익 예상치고요. 이피에스 예상치인데 이피에스 예상치가 계속 우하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분기에도 사십이 밑으로, 사십일 점 칠구 밑으로 떨어졌고요. 그런데 위에 파란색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차트입니다. 이게 지금, 지금까지 보더라도 결국은 저 이피에스가 떨어지면 주식시장이 지수, 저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결국은 일치 맞았어요. 그러니까 합의 됐죠. 그러니까 이격도가 벌어지면 결국 이피에스 하락치만큼 주식시장이 폭락할 수 있다. 그런 의미죠. 아무튼 미국의 팩트세트라는 연구기관이 발표한 것을 보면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삼 분기 순이익 원래 예상치는 칠 점 육 퍼센트 성장했는데 실제는 이 점 삼 퍼센트, 이마저도 녹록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 검정색 이피에스 예상치는 떨어지는데 파란색 주가만 올라가고 있다. 결국은 저 주가가 떨어져서 주식시장이 폭락해서 엉망이 될 수도 있으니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이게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자, 여섯 번째, 미국만의 이야기는 아니죠. 글로벌 주요 국가들의 manufacturing slump, 즉 글로벌 제조업 지수의 하향이 심화되고 있다. 피엠아이 지수죠. 피엠아이 지수인데 밑에 가운데에 보면 점선, 저게 오십입니다. 그래서 오십 이상일 경우에는 확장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 오십 밑으로, 근데 오십 밑으로 오는 게 한 나라의 얘기가 아니라 미국을 비롯한 한국, 일본, 유케이, 타이완, 차이나 글로벌 제조업 강국들이 전부 다 피엠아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글로벌 제조업 지수가 저렇게 하락하면 당연히 경제 성장률이 떨어질 것이고 성장률이 떨어지면 기업의 이익이 늘어날 수가 없죠. 같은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으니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일곱 번째 이유입니다. 글로벌 경제가 좋다면 화물 운임지수, 배로 실어라는 운임이 올라가야죠. 그래서 지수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화물 운임지수를 보시면 작년 사월에 일 점 삼을 고점으로 해서 계속 우하향 하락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물동량이 줄어든다는 의미죠. 물동량이 줄어들고 있으니 운임지수도 떨어지는 거죠. 저렇게 물동량이 줄어들면 당연히 글로벌 경제에 나쁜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나빠지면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업의 순이익이 늘어날 수 없으니 주가 폭락은 당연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여덟 번째, 이제 여덟 번째 주요 원자재 지수 중에도 구리입니다. 구리를 닥터 쿠퍼라고 하죠. 왜냐하면 경기가 살아나면 내구재, 그 다음에 건설 지출 이런 비용이 늘어납니다. 늘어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원자재가 구리입니다. 그래서 구리를 닥터 쿠퍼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저 구리의 가격을 보십시오. 구리의 가격이 현재 뭐 앞에 운임지수와 비슷합니다. 계속 우하향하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하, 글로벌 경제가 살아나기 쉽지 않겠다. 가장 중요한 원자재 가격이 떨어진 거 보니까 수요가 그만큼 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주식 투자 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네요. 아홉 번째, 지금 보시는 그림은 Great British Pound입니다. GBP, 영국의 파운드화 차트인데요. 환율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다. 파운드화 차트 보시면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죠. 그 이유가 뭡니까? 예, 시월 말까지 연장되어 있는 영국의 브렉시트 결론을 내야죠. 그런데 최근에 새로 부임한 총리가 연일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브렉시트, no deal 브렉시트 상관없이 그냥 강행할 거다. 우리는 브렉시트, 영, 유럽을 떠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no deal이든 아니든 브렉시트가 되면 결국 영국을 근거지로 했던, 근거지로 해서 유로존에 수출을 했던 기업의 본사들이 전부 떠나게 됐죠. 왜? 아, 국경이 생기는데 쉽지 않거든요. 거기에 영국과 유럽의 교역량이 분명히 줄어들 수 있고 일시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힘든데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것도 힘든데 영국과 유로존까지 이러면 경기 침체 더 심해진다. 결국 글로벌 경제 성장이 크게 하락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그러니 이때까지 이 결론이 날 때까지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이게 아홉 번째 얘기하시는 분들의 주장입니다. 열 번째, 야, 다른 거 다 모르겠고 금 가격만도 한번 봐라. 불과 올해 오월, 유월에 유월까지만 해도 온스당 천삼백 달러가 안 되는 이 금 가격이 삼 개월 사이에 무려 이백 달러 이상이 올라서 오늘 현재 온스당 천오백사십육 점 칠 달러가 됐다. 이것만 봐도 글로벌 투자자들, 글로벌이 돈이 좀 있는 분들이 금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다. 왜? 그만큼 세상이 시끄럽고 안전자산을 내 대표격인 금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봐도 주식 투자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할 때 그나마 납득력이 있고 합리적인 의견이라고 생각하는 주식 투자하면 안 되는 열 가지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만 보면 다시 앞에 못 들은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불과 화요일까지만 해도 삼십 년 채권과 배당 수익률까지 얘기하면서 이제 주식 투자 포지션을 십 퍼센트 늘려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얘기한 상승미소가, 상승미소가 갑자기 주식 투자하면 안 되는 열 가지 이유를 가져온 거 가지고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제 의견이 아니라 너무 긍정적인 것만 보-, 봐도 당신 말 믿다가 상승미소 당신 말 믿다가 큰일 날 수도 있으니 부정적인 의견도 올려달라는 그런 분들의 말씀을 제가 동의를 해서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까지 했던 부채의 위기가 없고 경제위기 가능성보다 경기 침체 가능성이 약간은 있다 하더라도 경기의 순환 주기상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의견과 함께 지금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열 가지 이유처럼 무척 어려운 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으니 주식 투자 안 해야 될까? 두 개 가지고 심사숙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제 지금까지는 즉 주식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그나마 제가 납득할 수 있는 열 가지 이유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꼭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열 가지 이유, 현상이죠. 현상이 나타난 이유를 찾아보니까 거의 모든 분들이 똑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글로벌 교역량 감소, 미국도 한국도 유럽도 이런 이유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즉 열 가지 이유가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반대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의 해결 가능성이 있다면 예, 열 가지 이유는 주식 투자해야 될 이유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제가 그 점만 강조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일요일 금융시장 브리핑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